연말 연초의 언론사 기사에는 그 해에 있었던 최대 사건이나 관심사 등이 등장하며 이를 평가 및 예측하는 기사들이 꽤 나옵니다. 오늘 소개드릴 호주 언론의 기사도 마찬가지인데요. 호주의 경제 및 외교 분야 최대 관심사는 단연 중국의 제재에 대한 대응을 꼽을 수 있습니다. 원래 중국과 호주는 석탄 및 철광석 등 원자재 교역으로 끈끈하게 묶인 관계였습니다. 그러나 미중 갈등 구도 속에서 호주가 미국과 손을 잡고 중국 포위망의 전진기지 역할을 맡으면서 양국이 대립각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외교적 갈등이 경제적 피해로 이어졌단 건데요. 대표적인 사건으로 와인 보복 관세를 들 수 있습니다. 호주 와인업계에 있어서 중국은 가장 수익성이 높은 곳이었지만 작년 상반기 매출이 약 100억 원 수준으로 곤두박질치게 됩니다. 이는 전년 동기 대비 95% 감소한 수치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호주의 관심사에서 자주 등장하는 게 바로 우리나라입니다. 이전에도 몇 번 소개드린 바 있지만 우리를 롤모델로 여기려는 모습들이 기사 속에서 자주 엿보이는데요. 오늘은 이러한 관점에서 발행된 호주 ABC 기사를 가져와 봤습니다. 그 제목은 한국은 방탄소년단, 오징어게임, K-뷰티를 중국의 경제력에 대한 소프트파워 카운터로 전 세계에 선보이고 있다. 한쪽은 중국, 다른 한쪽은 일본으로 둘러싸인 한국의 지리는 축복이자 저주다. 더 큰 이웃과의 관계는 항상 복잡했다. 그러나 최근 수십 년 동안 그러한 근접성은 한국의 성장에 유리하게 작용해온 것이 사실이다. 부분적으로 한국은 중국의 놀라운 성장과 함께 중국 내에서 높아진 한국 제품 및 서비스에 대한 갈망으로 인해 호황을 누렸다. 한국은 중국 경제와 가깝고 긴밀한 관계라는 이점을 누려온 것이다. 하지만 한국은 그러한 관계 속에서도 큰 위험이 따른다는 것을 잘 알고 있는 듯하다. 한국의 김광석 이코노미스트는 말한다.
중국은 한국의 전체 교역량 중 약 4분의 1을 차지합니다. 한국 경제는 수출 의존도가 높은 구조이기 때문에 중국의 경제적 보복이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한국은 경제적 측면에서 중국의 보복을 두려워한다. 그러나 중국이 한국에 비해 엄청난 경제적 이점을 가지고 있을지 모르지만 한국은 소매에 있어서 큰 카드를 가지고 있다. 한국은 이제 지구상에서 가장 문화적으로 영향력 있는 국가 중 하나이기 때문이다. 최근 몇 년 동안 호주 경제인들은 중국이 정치적 주장을 하기 위해 무역을 방해할 용의가 있다는 것을 어렵게 배웠다. 중국 지도자들이 코로나의 기원에 대한 조사를 요구하는 것을 포함해 다양한 이슈들에 대해 불쾌감을 느낀 후 호주의 보리, 랍스터, 와인 수출이 모두 크게 감소했다. 기사 내용 중 시청자분들이 조금 거슬릴 만한 표현이 딱 하나 있는데 바로 중국을 두려워한다는 언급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경제적인 측면을 이야기한 것이고 또한 이는 우리도 중국의 경제보복이 두렵지만 이를 극복한 한국도 마찬가지였다 라는 뭐 이 정도의 뉘앙스니까요. 이 워딩 때문에 너무 기분 나빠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호주가 처한 상황의 맥락 안에서 이해해 줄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한국도 중국의 분노에 직격탄을 맞았었고 5년 전 우리보다 먼저 교훈을 얻었다. 2016년 한국 정부는 미국의 미사일 방어 체계인 사드를 설치하기로 합의했다. 한국은 북한의 도발로부터 나라를 지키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지만 중국은 이를 자국에 대한 군사력 견제 차원에서 바라봤다. 중국은 한국의 계획을 보류시키기 위한 외교적 로비에 실패하자 경제적 수단을 동원했다. 중국 정부는 다양한 조치를 사용했는데 여기엔 중국 내 백화점, 한국의 수출, K-팝 그룹 및 중국인 해외 관광을 포함해 한국 경제의 일부에 타격을 입히는 것들이 포함됐다. 중국의 제재로 인해 한국 경제는 직격탄을 맞았다. 김 씨는 말한다.
관광객의 절반 이상이 중국인이기 때문에 사드 보복 사태처럼 중국인 관광객이 차단되면 한국의 여행 서비스가 거의 마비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당시 항공사와 면세점, 여행과 호텔, 그리고 숙박업 등 여행 서비스와 관련된 다양한 산업이 동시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후 한국은 이 경제 초강대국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 시장 다변화에 본격적으로 나섰다. 보다 최근의 사례로 중국은 여성스러운 남자와의 전쟁을 선포했다. 이는 한국의 다른 경제 엔진 중 하나인 K-팝에 대한 공격으로 간주되기도 한다. 그런데 이는 필연적으로 중국의 팝스타들에게도 영향을 미친다. 즉 지나치게 여성스럽다는 이유로 자국 연예인들에 대한 탄압이 이뤄지는 결과를 가져온 것이다. 이런 의도하지 않은 현상이 있긴 했지만 중국의 정책 변화가 한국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보여줬다. 이러한 차질에도 불구하고 아이러니한 현상이 2021년에 일어난다. 역사적으로 한국은 2021년처럼 사회적 및 경제적 자본이 이토록 많았던 적이 없었다. 이 나라는 팬데믹 폭풍우를 견디는 기간 동안 거의 모든 국가를 능가해버렸다. 코로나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국경이 폐쇄되거나 입출입에 대한 장벽이 강화되고 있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 고도로 수출 지향적인 나라는 눈부신 2021년을 보냈다. 한국은 올해 수출액이 6,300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된다. 이는 G20 국가 중 가장 빠른 회복세다. 아울러 OECD는 한국이 내년에 4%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한국의 기본적인 주축 산업인 반도체를 포함한 한국의 첨단 기술 기기에 대한 세계의 끝없는 갈망도 있는 것 같다. 2011년을 전후해서는 한국의 뷰티가 미국 시장을 뒤흔들었다. 최고의 얼굴을 의미하는 얼짱을 위해 노력하는 전 세계 소비자들은 한국의 시트 마스크에서부터 달팽이 세럼에 이르기까지 손에 잡히는 모든 한국 미용 제품을 구매하고 있다. 한국의 이 산업은 2011년경 미국 시장을 본격적으로 개척하기 시작한 이후 극적인 성장을 이뤄냈다. 한 연구에 따르면 2027년까지 K-뷰티의 가치가 139억 달러에 이를 수 있다고 예측했다. 또한 해외 소비자들은 한국의 팝스타와 영화배우들에게도 목말라 있다. 슈퍼그룹 방탄소년단의 음악과 비디오는 수십억 개의 스트림과 조회수를 기록했다. 또한 최근에는 최고의 아티스트에게 수여하는 아메리칸 뮤직 어워드를 수상하는 등 그들은 새로운 기록을 계속해서 갱신해 나가고 있다.
국제음반 산업연맹에 따르면 공식적으로 방탄소년단은 2020년 세계 최대 밴드였다. 영상산업은 또한 어떠한가? 지난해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은 아카데미상을 수상했고 올해 오징어 게임은 엄청난 놀라움을 안긴 히트작이 되었다. 이러한 두 예술의 대표 사례는 모두 그것들이 선사하는 그 달콤함과는 다르게 현대 한국에 대한 더 복잡한 그림을 알려주는 것이다. 그들의 인기와 그들에 대한 찬사는 어느 한 곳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전 세계가 한국에 관심이 있고 한국이 판매하는 것을 사고 싶어 한다는 것을 보여준다. 한국은 소프트파워와 문화 수출을 중요시 여긴다. 또한 문화산업 육성에도 적극적이다. 그리고 이른바 한류가 휩쓸고 있는 지금 다른 한편에서는 한국 제품을 판매하는 데 힘을 모으고 있다. 김현범 코트라 소비재 실장은 말한다.
한류 열풍이 한국 상품을 홍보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최근에 K-팝, K-드라마, 영화 등 한국 대중문화 산업의 인기는 한국 소비재를 자연스럽게 해외에 알리는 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일부 한국의 기업들은 한국이 가진 현재의 문화적 영향력을 직접적으로 활용하고 있다. MP라는 회사는 상대적으로 낮은 비용으로 K-팝 영상을 빛내주는 기술을 갖고 있다. MP의 관계자는 자신들이 민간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여전히 중요한 지원을 제공한다고 말한다.
한국 드라마와 K-팝 그리고 영화 등 콘텐츠 수출이 가능하도록 콘텐츠 제작 사업과 LED 기반 스튜디오 제작 사업에 대해 정부로부터 전폭적인 지원을 받고 있어요.
한국 문화의 유행이 유기적으로 한국 제품에 간접적인 이점을 주지만 한국 정부는 문화 제품을 직접적으로 연결하는 시도를 함으로써 훨씬 더 나아간다. 코트라는 중소업체의 제품 홍보를 돕기 위해 한국 대중문화 스타들을 내세운다. K-뷰티의 제품 포장에는 K-팝 스타들의 얼굴이 장식되어 있다. 코트라의 김씨는 말한다.
인플루언서를 활용해 중소기업의 제품 인지도를 높이고 수출을 늘릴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경제학자들은 한국이 중국 경제 의존을 덜어갈 수 있도록 다른 시장에 계속 집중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 관건이라고 말한다. 김광석 씨는 정부가 새로운 시장에 집중하는 것이 옳다고 말한다.
동남아와 서아시아의 경제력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1인당 소득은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으며 경제 성장률 또한 매우 높습니다. 아울러 인도네시아나 베트남 등은 인구도 많기 때문에 시장 잠재력이 매우 높습니다. 중국 시장을 완전히 떠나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을 유지하면서 새롭게 떠오르는 시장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는 한 국가에 대한 의존성을 줄이는 유기적인 방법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우리의 작년 수출액은 6,444억 달러로 우리의 경제 역사를 갱신했습니다. 그 내용도 좋아서 다변화를 위한 전략시장이라고 볼 수 있는 소위 신북방 신남방 수출은 전체 상승률을 웃도는데요. 그만큼 시장 다변화가 이뤄지고 있다는 게 작년의 경제지표로도 확인이 됩니다. 다만 우리의 경제 역사에서 기록적인 한 해였지만 저를 비롯한 많은 분들이 힘들다고 느끼는 것은 바로 위축된 내수 때문일 겁니다. 코로나로 인해 어쩔 수 없는 측면이 있긴 하지만 내수라는 게 결국 우리 일반 서민의 삶, 그 현재를 보여주는 경제지표인 만큼 올해에는 내수시장도 만개하는 그런 한 해가 되길 바라봅니다.